이번에 데스매치 블랙빌리지 요 게임을 보고 있는데 아 이상하게도 중간부터 자꾸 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누가 이길지 긴장을 하면서 봐야 되는데 뭔가 큰 반전 없다. 어, 이대로 그냥 마르겠구나 싶었어요. 요런 상상까지 들더라고요. 만약에 지금 이 똑같은 게임을 동민이 형이랑 홍진호랑 스예가 했다라고 한다면 어땠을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게임이 과연 딱 요 정도의 게임일까? 완전 다른 게임을 하지 않았을까? 어, 요 정도 게임은 아닐 텐데 여기 뭔가 숨어있는 기능들 같은 게 있을 건데 뭔가 이게 그냥 바둑판 위에서 바둑을 두는 게 아니라 그 오목을 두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 비슷하게 받았어요. 긴장감이 그냥 쑥 빠지면서 데스매치를 봤습니다. 다소 요 게임을 비유하는 게 올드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넓은 세대를 아우르고 있는 게임이니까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예로 들면 각자 그 종족 하나씩을 맡아서 요 게임을 한다라고 딱 치면 기본 유닛만 지금 뽑아가지고 전쟁하는 듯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저글링 이백 채워서 싸우는 것 같고 프로토스는 질럿만 내렸다 뽑는 거야. 테란은 또 마린만. 근데 심지어 메딕도 없어. 그러니까 이 게임이 살피고 들어가 보면은 그러니까 이 빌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고급 유닛들을 충분히 뽑아내서 게임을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 그냥 빠른 시간 안에 가장 그냥 유닛 많이 뽑아가지고 어택땅 찍는 거야. 뭐 요런 느낌이에요. 아, 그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게임을 뭐 홍진호는 원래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 출신이니까 어, 비유도 되게 좋네. 홍진호가 저그를 맡아서 하고 어, 프로토스 스예가 하고 테란을 동민이 형이 만약에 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배틀크루저 대 캐리어의 싸움까지는 보지 않았을까요? bionic에서 막 메카닉도 넘어가고 저그도 어, 하이테크까지 타가지고 막 울트라도 뽑고 아직 보지 못한 유닛들이 너무 많아. 그냥 우리는 드론이랑 에스씨브이만 본 거야. 공격할 수 있는 가장 기본 유닛들만 보고 거기서 경기가 끝나버린 거지. 더 나아가면 단순히 우리가 고급 유닛을 뽑는 걸 본다고 와 그 게임의 재미를 느끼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서로 전략을 짜면서 상성이 되는 테크를 타고 가면서 그 부딪히는 이 싸움, 전략, 어, 전술 뭐 요런 재미를 느끼면서 이런 게임을 봐야 되는데, 그리고 그 전쟁할 때도 그 섬세한 컨트롤들 있잖아요. lurker 박았다 뺐다 하면서 죽이고 뭐 이런 현란한 컨트롤에서의 기술들도 존재할 테고, 따지고 보면 그 게임 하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게임이 줄 수 있는 재미는 정말 천지 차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번 데스매치에서 본 블랙 빌리지라는 게임은 그 정도의 게임이었을까?
수리공.
굳이 그들의 게임 능력이 부족한 부분을 도마 위에 올려가지고 뭐 까고 싶은 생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 이야기에서 본질적으로 제가 전하고 싶은 거는 이 피의게임 쓰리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완성도, 이 브랜드가 풍길 수 있는 그 가치, 여기에 참가하는 인물들 중에서 누가 우승을 하냐도 중요하겠지만 어떻게 우승을 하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이 나중에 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품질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나중에 우승자까지 다 가려진 후에 또 전체적인 품평회를 해야 되겠지만, 현재까지 피의게임 쓰리는 제가 본 서바이벌 프로그램들 중에서 단연 top class의 수준을 보여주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본질의 재미를 극대화까지 끌어올려가지고 보는 시청자들에게 만끽할 수 있게 플레이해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 자체를 단순히 경쟁, 이기면 장땡이라는 측면으로만 플레이를 한다면 그런 부분에서 생길 수 있는 아쉬움들이 있다라는 거죠. 뭐 여기에 대한 극단적인 예는 충주맨이 메인 게임을 폭파시켰던 그때를 생각해보면 더 직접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순전히 즐겨야 될 그 재미의 몫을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모든 서바이벌의 기본적인 설정은 생존이 일 순위여야 되거든요. 무조건 살려는 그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죽기를 각오하고 이 판 자체를 폭파시켜버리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상황들이 발생이 돼버리면 결국 나중에 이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평가절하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이전 데스매치의 상황과 이번 데스매치 상황을 비교해보면 알 것 같아요. 동민이 형과 유리사가 했던 데스매치를 떠올려 보면은 어떻습니까? 그때 했던 게임이 메모리 삼십이잖아요. 와, 진짜 다르구나. 이런 프로그램에 나올 만큼의 자격이 충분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그런 순간에 우리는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잖아요. 엄청난 경지에 이르러서 플레이들을 보여줬을 때 우리는 열광하면서 그 재미를 느끼는 거잖아요. 우리가 왜 페이커에 열광하고 롤에 미칩니까? 똑같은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했을 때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경지에 이른 수준의 어, 플레이들을 보여주니까 거기에 열광하고 미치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피해 게임이라는 이 서바이벌류의 게임에 나와서 참가하는 참가자들은 매 게임, 매 미션, 그것이 메인 미션이든 데스매치든 그 주어진 게임을 어떤 수준 이상의 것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경쟁을 해야 돼요. 단순히 내가 널 이기겠어, 와 내가 이겼어, 이렇게 결과가 나는 걸 보고 싶어하는 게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어떤 플레이를 해서 어떤 거를 보여주고 이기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시청자들이 그런 느낌이 들면은 망하는 거지. 아, 저 게임을 저렇게밖에 못한다고? 와, 내가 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딱 요 생각이 드는 순간 이 서바이벌 게임의 기본적인 재미가 무너지는 순간이거든요.
수리공.
경이롭다, 와 대단하다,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바라보는 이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그런 베이스들이 깔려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무너지면 그때부터는 아씨 내가 더 잘하는데? 야 내가 해도 그거보다 낫겠다, 요 생각이 드는 순간 그때는 누가 우승을 하더라도 그 우승의 가치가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누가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플레이를 했던 세 명을 보면 자기 것만 보잖아. 급급해. 그러니까 그 기본 유닛 뽑는 거 빨리 그냥 저글링 많이 뽑아가지고 어? 이기려는 요것만 보고 있는 거야. 상대방 거를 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런 류의 게임들이 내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상황들을 살피면서 플레이하는 게 기본적으로 선행돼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한 명은 짤짤이로 빨리빨리 해서 점수 올리려고 하고 있고, 또 한 명은 말을 회수해야 점수를 얻는다라는 포인트를 망각한 채 땅만 넓혀가고 있고, 한 명은 경기가 중간까지 될 동안 어 이게 지금 뭐지? 그러니까 스타로 따지면 자기 본진에서 나가는 입구조차도 지금 못 찾고 있는 상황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 프로 선수들의 경기 수준을 보려고 그 스타리그를 보는 건데 동네 피씨방에서 조금 뭐 스타한다라는 형들보다도 수준이 낮은 경기력을 보고 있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넓게 보면은 이거는 타일의 카운팅까지도 계산할 수 있는 게임이었고 그 말의 점수 차이로 심리전 싸움을 충분히 할 수도 있었으며 때에 따라서는 협공을 할 수도 있고 고립을 시킬 수도 있고 무한에 가까운 다양한 전술 전략들이 존재했던 그런 풍성한 게임이었다라는 거를 우리 시청자들은 모른 채 머릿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면서 이 데스매치를 봤던 어, 그 순간이 좀 아쉬웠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데스매치에서 가장 재밌는 게임이 나온 상황이거든요. 가장 재미있게 나온 게임을 가장 재미없게 플레이를 해버린 거야. 지금 십이 화 정도 되는 데스매치에서 보이는 플레이가 요 정도라는 거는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 데스매치에서 보여준 그 수준 있는 플레이들이 묻혀버리잖아. 이게 삼자 대결로 펼쳐진다면 이 게임이 정말 재밌는 상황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만약에 이 블랙빌리지 게임이 그때 나왔으면 대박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왜 동민이 형이 이면서랑 빠니보틀이랑 떨어졌을 때 데스매치 있잖아요. 그때 만약에 이 게임이 나왔으면, 그러면 그때 스예가 생각했던 그 전략이 맞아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됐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구조상 팀플이 가능하거든. 이 대 일 다굴이 가능한 게임이잖아요. 아무리 천하의 동민이 형이라고 해도 이 게임을 이 대 일로 붙어가지고 이기긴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데스매치에도 이런 게임들이 존재했던 거야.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생각이 거기까지 나아가는 게, 이번 데스매치의 게임은 이거다라고 박아놓고 그 다음에 탈락 후보자들이 랜덤하게 들어오는 그런 구조인지, 아니면 탈락 후보자들이 다 결정이 된 후에 그 사람들에 맞는 데스매치 게임을 제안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생각하게 만드네요. 그러니까 그때 이거 나왔으면 동민이 형이라도 이거 떨어지지. 그러니까 이 대일, 이 대일 다굴에는 장사 없어요, 다굴은.